어떤 거 재밌게 보셨는지 각자.
최근에는 지금 우리 학교는 제일 핫했었잖아요.
맞아.
킹덤.
킹덤.
맞아.
아시죠?
그러니까 약간 K 좀비들을 좀 좋아하시네.
K 좀비가 진짜 좀비의 뭔가 부산행 뭔지 아시죠?
맞아.
알죠, 알죠, 알죠. K 좀비는 막 뛰어댕겨.
약간 현실감 있고, 그치?
약간 재밌어요.
룰도 있잖아요. 비슷한 룰에서 막 해보면 느려지고 어둠 속에서 엄청 빠르고 약간 이런.
어떻게 달라지죠?
어떻게요?
얘기를 괜히 꺼냈어.
아니, 예지 씨가 뭐 좀비를 많이 보신다니까. 좀비다.
이런 느낌이잖아요.
좀비다. 해가 떴을 때 해가 졌다.
잠깐만, 오늘 예지 씨는 뭔가 의상과도 약간 뭔가 올려가지고 뭔가 모르게.
찍혔어, 옷 찍혔어.
아니, 좀비 아니야?
한판 전투를 한 것 같아. 전투를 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해가 졌다. 해가 졌어. 해가 졌어. 살아나, 살아나. 살아나.
약간 이런 느낌이고.
예.
네, 그렇습니다.
오늘 좀비 꿈 꿨어.
좀비 꿈까지 꾸셨어요, 류진 씨?
네, 오늘.
그래요?
오늘 좀비 꿈 꾸고 왔어요.
아니, 귀신 꿈꿨도가 아니라
좀비 꿈꿨도. 좀비 꿈꿨도.
좀비 꿈꿨도 한번 해줘요, 류진 씨. 좀비 꿈꿨도.
한번 해주세요, 이거. 해주세요.
뭐라 한번 질문해줘. 무슨 꿈꿨냐고.
네. 류진 씨, 잘 잤어요?
오. 좀비 꿈꿨도? 좀비 꿈꿨도?
와, 좀비. 와, 대박.